바나나 쿵야가 웃으면 바나나 킥, 비트 쿵야가 랩을 할 땐 drop the beat! 머지 쿵야 아일랜드! 쩌쩌쩌쩌쩌쩌쩌 머지 쿵야 아일랜드! 김치는 밥이랑 먹어야지!
머지 쿵야 아일랜드.
다 됐다. 우와! 뭐지?
머지 쿵야 아일랜드.
아우, 하기 싫어.
뭐?
머지 쿵야 아일랜드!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 머지 쿵야 아일랜드! 얼굴은 또 왜 빨개져? 네가 김치볶음밥이냐? 으휴, 머지 쿵야 아일랜드!
사부님, 저 김 묻었어요.
이거?
아니요, 잘생김. 머지 쿵야 아일랜드. 사부님도 김 묻었네요.
어디?
못생김. <laughs>
머지 쿵야 아일랜드!
아이고, 아이고.
머지 쿵야 아일랜드! 산리오 캐릭터즈가 놀러왔어요.